아, 오늘도 천연나무 랜덤 챌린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인꽃? 코인메탕 각인가? 6개 가봅시다. 자, 상자 6개. 와우, 땅콩알 4개씩이나? 뭔가 보호막 1에도 나쁘지 않은 게 보호막 꼬마자력, 보호막 이속 이런 거 좀 자주 주는 것 같아가지고 생각보다 보호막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이번 시즌 이제 고득점을 위해서 거의 이제 필수 그런 느낌인 게 딱 광속 50% 그 레전 버프에다가 그 땅콩알 6개 모아가지고 보상 중에서 광속 30% 증가 있잖아요. 그 초미니 자력이랑 모든 자력 슈자로 변경, 이렇게 해서 광속 80% 세팅 맞춘 다음에 이제 마지막 주자 좀 무한광질을 되게 좀 달리면은 대물약을 그 맵 지옥맵 사이클을 너무 빨리 굴려가지고 대물약 많이 먹어서 오래 달려가지고 점수 잘 뽑는 그런 느낌. 오래 달리면은 막 한 4분, 5분, 5, 6분 이렇게까지 달리는 것 같아가지고 초고득점 하려면 그 광속 80%는 조금 이제 밑밥으로 깔고 가야 되는 것 같아요. 자, 4억 4천에 5등 2번 가봅시다. 일단 조건부 자력에다가 충돌 피해 증가. 아, 근데 이거, 은하꽃 브로치는 왜 이렇게 빠질 때마다 항상 아쉽냐. 일단 6개 들고 가죠. 조건부 자력도 말 그대로 조건부 자력이지. 자, 근데 자력은 많이 떴다. 땅콩알 없는 게 좀 아쉽네. 일단은 장파광질만 챙기면은 자력은 뭐 웬만큼 챙긴 것 같고, 제일 어려운 거네, 장파광질 챙기기. 자, 5억 5천에 4등 3번 유자로 가보겠습니다. 피스타치오라도? 아, <laughs> 맛없다. 4개로 가죠, 상자. 아, 보자. 개맛있다. 그럼 첫 번째 보상 한번 보죠. 광속, 1, 2번 다 맛있는데. 근데 일단은 2번을 좀 먼저 가져가는 게 좀 낫지 않을까. 2번을 먼저 가져가고 나중에 뭐 젤리 생성 쪽으로 가든, 일단 광속 30% 먼저. 이러면 뭐 언젠간 성장 버프 주기를 기도하면서 축복 같은 데서는 또 광속 50% 가져가고. 아, 이거 진짜 보탐 마렵네. 자력도 진짜 빵빵해가지고 잘 먹긴 할 텐데. 만약에 장파보탐에 뭐 성장 모젤 됐든 뭐 성장 곰젤리가 됐든 암튼 뭐 성장 버프 젤리 쪽으로 하나 나오면은 행성 파괴급 각이긴 하다.
4억 7천에 9등 4번 가봅시다. 오, 좋다. 팬케이크. 아, 제발 제발 맛있게 떠야 된다. 땅콩아. 땅콩 알이라도 많이 나와야 돼. 어? 4개? 4개 좋구요. 5개? 와, 바로 바로 보상 봐. 자, 두 번째 보상은 나 이거 유성 괜찮은 것 같던데? 둘 다 장판은 좀 해주는 걸로 아는데, 근데 요게 조금 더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유성이 지금 당장 색동물 파티 막 잘 터뜨릴 것 같진 않아. 유성으로 가자. 초반에도 거리 뽑을 수 있을 때 좀 미리미리 뽑아놔야 돼가지고. 아, 근데 광질이 왜 이렇게 안 나오냐? 지금까지 하나도 못 뽑아먹은 거 이거 진짜예요. 아, 드디어 하나 나왔다. 아, 거래 뽑기가 좀 파멸적으로 <laughs> 어렵네. 자, 5억에 17등 5번 가봅시다. 어? 별젤리 점수? 딸쿠? 아, 내 거리가 조금 신경 쓰이는데. 지옥맵을 별로 못 돌 것 같아. 근데 못 참겠다 이거는. 이룰도 한 번 남았고. 슛! 광속 10% 좋습니다. 잘 뜨긴 했는데 꽝 뜰 줄 알았는데. 그리고 랜덤 레전 버프 하나 봅시다. 제발. 그냥 버프는 이 정도면 다 챙긴 것 같고 잘 달리기만 해볼까? 솔직히 이제 버프는 뜰놈 뜰이야. 뭐 상자 4개를 뽑든 뭐 8개를 뽑든 뜰놈은 4개짜리에서도 뜨고 딸쿠처럼 쿠키만 좀 잘 뽑아보자. 보탐도 좀 맛있을라나? 2억 5천? 가보자 딸쿠야. 오, 딸쿠도 한 2억 5천은 먹네요. 대황 딸쿠. 상자에서 지속시간 노리자. 지속시간이 제일 좋은 것 같다. 쿠키 맛있고, 상자에서는 뭐 4개짜리 뽑아도 딱 지속시간 하나에 뭐 땅콩알 한두 개씩? 그 정도만? 아, 근데 지금까지 달린 주자 중에서 딸쿠가 점수 제일 잘 뽑고 있는 것 같은데? 아, 딸쿠가 또 해줄 때는 진짜 크게 해주는구나. 자, 11억 9천에 9등 6번 가봅시다. 여기서는 그냥 뭐 성장 모젤이 제일 무난하지 않나 싶네요. 성장 모젤로 가자. 저번처럼 좀 잘 떠주기만 하면은 뭐, 어? 6번 주자니까? 아, 근데 지속시간도 있고. 한 번만? 나쁘지 않잖아, 솔직히. 초코볼. 이것도 쿠키가 맛있는 <laughs> 쿠키긴 하지. 보너스니까. 아, 아니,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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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이고, 야단났네. 아, 내가 쿠키 맛있는 거 가져가자 했잖아. 분명 뜰놈 뜰이라고 생각했던 시절이 엊그제 같은데 이렇게 또 속아버렸네요. 심지어 조진 게 여기 또 코인맵이라 펫이 물약을 못 뱉어. 젠장, 초코볼 녀석 딸쿠보다도 점수 못 뽑는 거냐고. 자, 8억 천에 12등 7번 가봅시다.
아, 진짜. 아, 이번에야말로? 아, 근데 이거는 메꿔야 해. 안 돼. 쿠키멀즈로 간다. 아, 땅콩알 8개? 왜 이러실까? 아, <laughs> 진짜. 아쉽네. 보너스는 뭐다? 보너스는 과학이다. 이 후반 보너스가 진짜 독한 놈 같기도 하고. 근데 광질도 진짜 안 나오긴 한다. 에픽 광질 하나만으로. 강판은 솔직히 진짜 잘하는 것 같은데. 코폭에 젤리코에 별젤리 유성우도 있고. 이게 에픽 광질에 광속 8, 90% 챙긴 거 치고는 거래를 좀 많이 못 뽑긴 했네요. 7번 주자에 지옥맵도 아직 못 들어갔으면은. 10억에 15등 8번 가봅시다. 바이오는 갖고 가자. 쿠키도 좋다. 뭐 땅콩 한 3개라도 주자 버프는 됐으니까. 좋습니다. 이거 랜덤 레전 버프 3태 3중 택 1이잖아. 근데 생각보다 지금 뽑을 만한 레전 버프가 뭐 있나? 지속시간 100% 같은 거? 근데 그런 것보다는 약속이 있어 하자. 색동별 파티. 아, 근데 지속시간. 아, 근데 색동별 파티도 못 참아. 지속시간? 언젠간 뜨겠지. 좀 안 끊겨줄 수 있나? 광질이? 바이오가 지옥맵은 뭐 당연히 들어가야 되는데 지옥맵도 좀 달려놓으면 좋지 않을까, 바이오가 또. 응, 아하. 아니, 에픽 광질 확률 한 4%로 내려간 거 아니야? 이렇게 안 나왔나? 일단 바이오 20억에 반피 지옥맵 나쁘지 않아. 내 여정은 지금부터 시작이다. 오케이, 앞으로 용사 레몬만 뽑을게요. 용사 이런 애들이 지속시간, 광질 지속시간 80% 들고 오면은 진짜 성장시키면서 달릴만해. 난 키워서 먹어. 1초, 마쿠농. 근데 광질이 끊겨버린다면? 광질아, 아, 다 끝나가야 나오는구나. 저 점프대 좋았다. 자, 38억에 2등 9번 주자 가봅시다. 보너스가 낮긴 할지도. 여러분 뭐 보상 4개째 노리는 거지 뭐. 레어 광질까지. 땅콩알 3개. 약간 노려볼만한가? 이벤트 있고 common buff 3개 있고 행운 땅콩. Common buff 3개를 잃어? 한번 해봐? 아, 광속 10% 뭐 이런 거 안 날아가면 되긴 하는데 이건 하자 제발. 아, 별질.
깝깝하다 그냥. <laughs> 이 새끼는 그냥 운이 없어. 아니 저걸 또 광속 10%를 갖고 가냐? 그냥 알짜배기 딱 2개 가져갔네. 별젤리 점수에 광속 10%. 오케이. 줄어드는 광속은 보물에서 챙길게요. 엔진으로. 아 근데 용사에서 땅콩알 2개 뽑기 가능한가? 3개, 상자 3개로 2개 뽑기? <laughs> 어렵긴 하네. 아 근데 뭐 광속이고 뭐 레어 광질이고 에픽 광질이고 확실히 지속시간이 좀 중요하긴 하다. 35억 6천에 2등 10번 가봅시다. 용사 나왔다. 아 막슈다는 용사 달려봅시다. 제발 땅콩알 2개라도. 에잇? 아 <laughs> 나이스. 그래 이거면 된 거야. 지속시간 장파부, 아, 근데 장파보탐? 에잇? 오케이. 근데 용사는 확실히 달라. 자체 광속 때문에. 그쵸? 자체 광속 때문에 광질이 끊길 확률이 적습니다. 오, 이 정도면은 보탐 들어가는 템포가 나쁘지 않은데? 한 13억 스타트. 오호호호, 야 벌써 10억. 1보탐에 한 13, 14억? 나쁘지 않다. 역시 장파보탐은 배신 안 해. 후반부 최강 value buff. 두 번째 보탐, 반보탐도 맛있죠. 45억. 반보도 한 10억 먹을 것 같은데? 55억, 45억에서 55억까지 한 10억 먹었고요. 만약에 타이밍 맞으면 왕보탐 좀 기대되긴 하네. 아, 광질 끊겼다. 왕보에 또 맛있는 젤리들이 많아가지고. 세 번째 보탐 70억 스타트. 아, 이 판은 이뤄냈다. 진짜 키우면서 <laughs> 점수 먹기. 난 키워서 먹어. 86억 7천. 반보탐.
딱 붉은 알로 부활하면서 약간 딸피일 때, 아니면 뭐 붉은 알 최후의 질주로 왕보탐 들어가면 또 그게 좀 이상적일 것 같기도 하고 깔끔하게. 아, 이거 끊기는 거 불편하다 광질. 왕보탐, 야, 근데 대물약 스킵된 것 같은데요? 일단 132억. 벌써 10억? <laughs> 자, 보탐 20억. 어우, 맛있어. 아, 그래, 야, 대물약이 스킵된 것 같아. 근데 뭐 오히려 좋아인가? 이 왕보탐을 들어감으로써? 마지막 최후의 질주. 근데 뭐 왕보탐 들어갔으면 그걸로 오케이인 것 같긴 하다. <laughs> 자, 157억에 280억으로 1등으로 마무리합니다. 와, 코인도 거의 한 70만 먹었네. 자, 그래서 이번 판은 광질속도 80%랑 이제 색동별 젤리 조합으로 좀 해봤고요. 성장 모재인데 13만 점은 좀 아깝긴 하네. 사실 용사가 거의 다 쌓은 것 같기도 하고, 마포탐 이런 거 먹으면서 마지막까지 뭔가 지속시간 이런 게 안 나온 게 조금 아쉽긴 했다. 그래서 280억으로 1등.